2025년 3월 5일 송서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현장은 고덕호반써밋 3차 더 트리아츠, 이름이 엄청 긴데요. 무순위 청약입니다. 그래서 2025년 3월 5일 청약 접수일인데요. 인공지능이 분석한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에 공급 위치는 평택시 고덕국제신도시 나와 있고, 공급 규모는 4세대, 그리고 모집 공고일이 25년 2월 28일, 청약 접수일이 25년 3월 5일, 하루 동안 실시가 되고요. 그리고 4세대 중에 84A 타입이 2세대, 84B가 1세대, 100.5 타입이 1세대, 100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입주 예정일은 25년 3월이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 바로 입주를 하는 것 같아요. 현장의 위치는 여기 지제역이라고 있습니다. 지제역에서 도보로 했을 때 한 4.9km 정도 나오니까 도보로는 어려울 걸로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평택에서 제천 가는 고속도로 라인 북쪽에 있습니다. 위성 사진으로 보면 오른쪽에 여기 한박초등학교라고 있는데요. 바로 초등학교 붙어 있으니까 이거를 뭐 초품아 아파트라고 해야 되겠네요. 지금부터는 인공지능이 분석한 내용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자격은 국내 거주하는 19세 이상이라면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신청이 가능하다. 그러나 다만 뭐 이렇게 제한되는 경우도 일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전매 및 거주 의무가 있네요. 보니까 전매 제한은 최초 당첨자 발표, 그러니까 23년 8월 8일로부터 3년간은 전매가 제한돼 있고, 또 거주도 의무가 있네요. 실입주일로부터 3년간 해당 주택에 거주를 해야 된다고 인공지능이 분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분양가 및 시세 차이, 사실은 뭐 요점이 가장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84A형이 5억 980만 원, 84B형이 5억 110만 원, 100형이 5억 8,940만 원. 그래서 시세차가 과연 있을까? 이제 아무튼 뭐 인공지능이 분석한 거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는 이제 개발이 활발한 지역으로 뭐 삼성전자라든가 상승 여력이 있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현재가 중요하죠. 고덕국제신도시 내 유사평형대 시세를 이따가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투자가치 분석을 인공지능이 했습니다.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청약 제한이 적다. 뭐 19세 이상이면 뭐 전국민 청약이 가능하고, 그리고 삼성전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산업단지 인프라 확충으로 수요가 증가가 예상된다라고 파악을 하고 있고, 교통 호재, 평택 부발선이나 GTX-C, GTX-C 연계. 근데 이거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은 지제역까지 거의 5km 가깝기 때문에 뭐 아주 큰 기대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무튼 리스크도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부담이 된다. 왜냐하면 이제 고덕 신도시가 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급 과잉, 그래서 단기적으로 가격 하락 가능성이 있다. 사실은 동탄 신도시도 어떻게 보면은 한 10년이 조금 넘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아까 살펴본 거주 의무가 3년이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이 아니라면 이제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전매 제한도 3년이기 때문에 단기간 안에 예를 들어서 뭐 2년 후에 뭐 양도하고 차익을 남기고 이런 단기 차익 실현이 어려울 수도 있다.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거주 목적이라면 추천을 한다. 인공지능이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이거 뭐 3년 동안이나 들고 있어야 되는데 주변에 공급도 많고 시세도 이거 뭐 분양가하고 뭐 별 차이도 없고, 그래서 개발 호재로 의해서 주거 환경 개선이 장기적으로는 뭐 예상이 개선된다라고 예정을 하고 있고, 투자 목적이라면 신중해라. 아까 단기 차익 실현이 어려우니까. 근데 뭐 3년 이상 계속 보유하고 시세가 상승, 뭐 실거주하면서 기대를 하면은 모르겠습니다. 현재 시세 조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실거래가를 보면 전용 84 기준으로 고덕국제신도시 파라곤 에듀포레 2024년 1월 전용 84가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 이게 작년 1월에 5억 8천에 거래됐다는 얘기인가요? 아무튼 고덕국제신도시 대광로제비앙, 이게 뭔가요? 아무튼 뭐 더 아트, 작년 10월에 전용 84가 5억 2천, 아까 분양가랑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고덕국제신도시 르플로랑, 이름이 어려워요. 작년 9월에 전용 84가 5억 4천, 그러니까 5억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인공지능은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거래 사례를 볼 때 고덕국제신도시 내 전용 84 아파트는 최근 거래 가격이 5억 2천에서 5억 8천만 원 사이로 나타난다. 앞서 언급한 분양가 5억 1000에서 5억 한 9천과 유사하거나 약간 낮은 수준이다. 그래서 시세 차익을 전망을 했는데 즉각적인 시세 차익은 크지 않을 수 있다. 그렇죠. 그러나 개발이 진행 중인 지역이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가능성이 있다. 네, 중장기적으로. 그래서 이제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투자에 실거주 목적이라면 현재 시세와 분양가가 유사하므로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투자 목적이라면 단기적인 시세 차익이 제한적일 수 있으나 뭐 이런 지역 개발과 뭐 인프라 확장으로 장기적인 가치를 고려할 수 있다. 그래서 최종 결정은 개인의 재무 상황, 거주 계획, 투자 성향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인공지능은 실거주가 필요한 분이라면 어차피 아파트 한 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냥 가격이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긍정적으로 접근한다면 뭐 이번에 무순위 청약을 한번 시도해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과 함께 고덕호반써밋 3차 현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